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은희티비의 김은희입니다. 자, 여러분 채용 소식이 왔습니다. 자, 하반기 스타트가 좋네요. <laughs> 카타르 항공 여러분 알고 계시죠? 중동의 유일무이한 오성항공사로, 이야, 서비스가 극진하죠. 제가 출장 다닐 때 카타르 항공 이코노미 클래스를 타도 여러분 제가 마치 그 퍼스트 클래스, 비즈니스 클래스, 그러니까 프리미엄 캐빈이라고 부르죠. 이제 그 서비스 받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유일한 항공사 카타르 항공. 네, 저도 출장 때 자주 이용하곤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카타르 항공의 합격을 이제 저는 이제 학원을 하고 있으니까요. 합격시켰던 친구들이 약 이백 명가량 남녀 승무원 되는데요. 남자, 여자 승무원들, 저희, 제가 이제 가르쳤던 애들도 거기서 이제 최고위 직이죠. 그러니까 그 승무원 중에 사무장이 제일 높은 직책이죠. 네, 사무장 했던 친구들도 당연히 있고요. 지금도 다니고 있는 애들이 당연히 많죠, 아주. 왜냐면 이백 명 정도 제가 이제 일단 합격을 시켰으니까. 자, 아, 게다가 이천칠 년, 팔 년, 구 년? 그 이 년인가 삼 년 정도는 제가 지금 정확히 뭐 이 영상 찍기 전에 다 찾아본 건 아니지만 그쯤인 것 같아요. 그때 이 년 정도는 제가 한국에서 이제 채용 면접관으로 카타르 항공을 이제 위해서 채용 서비스를 제가 제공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면접관으로 카타르 항공과 함께 같이 일했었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죠. 이제 저는 일 차 면접관이었고, 제가 이제 선별해 놓은 우리 지원자들을 위해서 카타르 항공에서 직접 면접관을 두 명 혹은 세 명, 어, 서울에 저희 카타, 어, 저희 비씨씨에이에 이제 파견을 하셔가지고 같이 면접을 진행했었기 때문에, 자, 제가 알고 있는 지금까지 그 카타르 항공의 성향상 이번 채용은 사실 예상됐었던 거예요. 뭐 제가 작년 가을쯤에 구월인가 시월에 여기 유튜브에 찍어 올렸던 영상에 보시면 올해 하반기, 그러니까 여름부터는 괜찮을 거다라고 제가 예측해서 찍어놓은 게 있어요, 영상이. 근데 뭐 전현, 그 현직 승무원들이 이제 특히 이제 그 여러분 준비생들 모여있는 그 온라인 커뮤니티에다가 막 이렇게 쓰셨나봐요. 막 오 년 동안 향후 채용은 기대하지도 마라, 그런 거 있을 수 없다라고 했는데, 어, 여러분 전혀. 사실 현직 승무원들은 비행을 잘 하시는 분들이지 채용은 채용 담당자들이 잘 하는 거죠, 여러분. 아니, 오 년간, 오, 육 년간 채용을 안 하면 그건 망하는 회사죠, 여러분. <laughs> 혹은 이제 굉장히 그 이제 그 오랫동안 충성해서 다니는 승무원들이 많은 그 유럽계 되게 그런 레거시 항공사들, 그 정도는 그럴 수 있지만, 나머지 이제 되게 빠르게 성장하는 이런 중동이나 아시아의 신흥 되게 잘 나가는 항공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항공사들이 오 년 동안 채용을 안 하는 거는 망했다는 뜻이죠, 여러분. <laughs> 자, 아무튼 자, 제가 예상했던 대로 네, 지금 채용이 떴습니다. 경력직 채용이냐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신입 당연히 지원 가능하시고요. 여자 승무원 뽑느냐? 남녀 다 지원 가능하시죠, 당연히. 자, 왜냐면 채용 공지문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제가 지금 채용 공지문 인수해서 가지고 있는데 살짝씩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지금 이천이십일 년 채용은 팔월 십오일이 마감일이고요. 자, 여러분 여기 자격 요건을 보시면, 어, 만 이십일 세 이상, 미니멈이 이십일 세라고 적혀 있어요. 이건 왜 그러냐? 그러면 십구 세, 이십 세는 지원을 못하냐? 어제 안 그래도 제 학생 중에 아직 생일이 한 달이 남아가지고 팔월 달이 이십일 세가 되는데 만 아직 이십 세잖아요. 그래서 지원 못하냐? 아, 지금이 팔월 달이죠, 여러분. <laughs> 이달 말쯤에 이제 만 이십 세가, 이십일 세가 되는데 안 된다라고 이제 되게 걱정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내도 됩니다. 만 이 정도, 뭐, 요 정도, 뭐 몇 달, 한두 달, 뭐 두세 달 정도 남은 친구들은 내도 됩니다. 왜? 입사 시에 취업 비자를 낼 때 정부 기준이 이십일 세이기 때문에, 만 이십일 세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항공사에서는 뭐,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만 십구 세들은, 만 십구 세, 십팔 세 여러분들은 안 내시고 조금 더 그냥 자기 때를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이십 세에서 자, 지금 곧 이십일 세로 턴 된다. 자, 그러신 분들은 지원하세요. 아무 문제 없고요. 자, 그 다음. 아, 맥시멈 에이지. 여기 여러분 나이 제한 없어요. 여러분 뭐 삼십 대도 합격할 수 있고 사십 대도 합격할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외국항공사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유튜브에 제가 여러 번 찍었었죠. 사십 세 후보자가 왔어. 근데 그 친구가 막 삼십 세 같이 보이게 자기 관리도 잘하고 뭐 이렇게 건강 관리도 잘했고 여러 가지 면에서 면접관들이 흡족할 만한 어, 우리 항공사 승무원으로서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 이 친구는 정말 어, 되게 우리 회사 이미지야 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러니까 자기 관리 잘하셨고 이런 분들은 사십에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오십에도 상관없고. 그 이천십구 년 어, 하반기에 코로나 직전이죠. 그때 부산에서 뽑았던 카타르 항공 그 승무원 채용에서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제 학생은 아닌데 제 학생의 동기 같이 이제 학교 갔던 친구인데 나이 서른여덟인가 서른아홉에 신입 승무원, 여승무원 또 합격하셨어요, 여러분. 음. 네, 그 다음에 arm reach 이백십이 센티미터 아시죠, 여러분? 자, 두 쪽 팔을 다 한꺼번에 든다라기보다 이제 가끔씩 바꾸는데 면접관들이 보통 이제 한 손을 쭉 뻗어서 까치발하고, 자, 벽에 쫙 달라붙어가지고 이백십이 센티미터가 내 팔이 쭉 뻗어서 닿는지, 지금 제 옆에는 이제 벽에 붙여는 놨는데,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요런 거를 집에서라도 여러분이 체크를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arm reach는 이백십이 센티미터가 돼야 됩니다. 까치발 당연히 드시고요, 까치발. 자, 그 다음에 아, 근데 여러분 그거 안 되는 거 있어요. 발레리나처럼 완전 발레리나 이렇게 그 발끝으로 서는 거 있죠. 그건 안 돼요. 그냥 발끝, 그 까치발이라고 하죠. 까치발. 그거 정도까지 해서 쭉 뻗는 겁니다. 이백십이 센티미터 넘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영어 가능자. 다른 language는 뭐 있으면 에셋이다라고 써놨는데 뭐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영어만 할 줄 아시면 돼요. 영어. 그것도 영어를 막, 아, 아까, 아, 여러분 또 제가 꼭 한번 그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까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옛날에 제가 그 가르쳤던 이제 학생이에요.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제가 그 대학에서 겸임교수로 강의를 할 때 이제 옛날 제자인데, 이 친구가 이제 갑자기 오랜만에 이제 카타르 때문에 전화가 와가지고 토익 성적이 좀 낮은 편인데 합격선이 어느 정도니? 라고 물었어요. 근데 사실 카타르는 여러분 토익 점수 전혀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알려줬어요. 카타르는 토익 점수 필요 없고 면접 영어 공부를 해야지, 면접 영어를 이제 이렇게 알려줬는데, 어, 정말 토익이 없어도 합격할 수 있네요. 여러분 여기 채용 공지문에 보시면 토익 얘기가 아예 없어요.
그냥 뭐라고 써있냐면 영어 할 수 있는 사람. 음. 영어 할 수 있는 사람. 네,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손님들하고 쪽지 전달하면서 서비스 할 거 아니잖아요? <laughs> 어, 내가 말하고 나서 좀 <laughs> 너무 황당하네요. <laughs> 말씀하셔야죠, 말씀. 손님들과 말로 대화하시기 때문에, 네, 토익 점수가 필요한 게 아니고 말로 면접관들과 대화를 하실 때 손님들하고 의사소통이 요 정도면 가능하겠다 싶은 정도의 느낌만 주시면, 그러니까 너무 유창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런 얘기 해드릴게요. 그 다음, 아, 아, 건강한 사람. 네, 그건 당연하고. 음, 그 다음에 도하에 와서 이제 거주하면서 비행할 수 있는 사람. 네, 당연히 되죠. 자, 그 다음에 성격, 뭐, 네, 뭐 성격은 한 줄 써 있는데 뭐 남들과 잘 어울릴 거, 뭐 이런 뭐 뻔한 얘기. 자, 이런 거는 볼 필요도 없고. 자, 그러면 여기 끝이에요. 이번 채용은 카타르항공 홈페이지에 직접 방문하셔서 제출 가능하시고요. 영문 이력서하고 사진이 필요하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 늘 제가 강조하지만 여권은 꼭 미리미리 만료기간이 많이 남은 걸로, 막 칠 개월, 팔 개월 이런 거는, 음, 이런 거 싫어합니다. 뭐 몇 년, 뭐 일 년, 뭐, 뭐 이 년, 삼 년 막 그렇게 십 년 뭐 이렇게, 어, 여권 유효기간 빵빵한 걸로 준비하셔가지고, 네, 그 이유는 제 이전 동영상들 보시면 다 제가 친절하게 여러분 <clears throat> 영상 찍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자, 요번에 꼭 지원하셔가지고, 아, 하나만 더, 아, 그 rejoining crew용 채용이 아니냐고 또 이것도 참 물어보셨는데 많이들. 여러분, rejoining을 지난달부터, 네, 박, 지지난달부터, 한두 달 전부터, 한두 달 전부터 이미 카타르는, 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나가셨던 카타르 전직 승무원들을 분에게 이미 연락을 취하고 있었어요. 지원하라고. 그래서 미리 뽑고 있었죠. 그 자리가 이제 어느 정도 차고 나면 이제 신입 승무원들에게 이제 기회가 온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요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채용은 누구나 지원 가능하세요. 전직 카타르 승무원이었으면 뭐 어때? 전직 캐테이였으면 뭐 어때? 뭐 전직 대한항공은 전직 제주항공, 뭐 아니면 여러분 누구나 경력이 없어도 그냥 지원 가능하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꼭 이런 황금 같은 기회에 놓치지 말고 준비하셔서 꼭 여러분 승무원 경력 개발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